프린터 상단의 버튼을 눌러서 엽니다. 연 후 안에 있는 캐리어를 빼줍니다. 빼, 빼줍니다. 됐나? 필름을 이쪽을 빼주고 이쪽은 뽑아줍니다. 다 쓴 카트리지는 여기도 이쪽을 당겨서 빼주고 뽑아줍니다. 새로운 필름을 준비해서 놓고, 잘 안 보이는데? 왜 그림 왼쪽 부분에 필름의 바퀴가 오도록 꽂고 꽂아줍니다. 아래쪽에는 요 봉 있는 것이 들어오게 꽂고 똑같이 딱각선에 꽂아주시고 잘 감아줍니다. 마지막으로 뒤집은 후에 끈적이를 바꿔줍니다. 스톱.